안녕하세요. 제가 예전에 경험했던 이상한 일들을 제보해 보겠습니다. 저는 귀신과 같은 초자연적인 존재는 믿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인데요. 살면서 아주 가끔 헛것을 보긴 했지만 귀신을 본 적은 없었죠. 군복무를 하는 중에도 초소괴담은 많이 들어봤지만 제가 실제로 무언가를 봤다거나 기이한 일을 겪은 적은 없었는데 40년 동안 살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귀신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겪은 실화이고 당사자가 아니면 알 수 없는 내용을 풀어볼 테니 그냥 흥미로운 괴담쯤으로 재밌게 들어줬으면 합니다. 때는 2010년경. 당시 저는 대학을 졸업한 뒤 이런저런 아르바이트를 하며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 년 동안 면접에서 떨어지고 이력서를 제출하고 이러한 과정들을 반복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지쳐버렸고 딱 한 번만 더 도전하고 그것이 안 되면 구직활동을 아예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K본부에서 AP 로이터 외신 번역 작가를 모집한다는 공고를 보고 이력서를 제출했는데 영어 성적이 좋았던 덕분에 바로 합격하게 되었죠. 면접 도중에 국제부 팀장이라는 기자와 또 다른 기자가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일은 얼마나 할 생각이에요?
최소한 2년 정도는 일하고 싶습니다.
<laughs> 1년만 버텨주면 고맙겠네요. 번역 일은 해본 적이 없다고 했는데 뭐 그렇게 잘할 필요는 없고요. 초안만 쓰면 기사는 기자가 씁니다. 근무는 5조 3교대인데 2일은 낮에 출근하고 1일은 밤샘 근무하고 2일 동안 쉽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힘들다고 그만뒀어요.
예, 알겠습니다. 이미 각오하고 왔습니다.
저도 이번이 마지막 구직 시도라고 생각했고 아무리 힘들어도 적어도 2년은 채우고 다른 곳에 경력직으로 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렇게 출근이 결정이 되고 첫날은 밤샘 근무를 했는데요. 긴장을 풀고 잠도 깰 겸 K본부 신관 1층 카페에서 커피를 마셨죠. 그런데
아, 뜨거! 아,
뜨거운 커피를 바지에 전부 쏟아버린 겁니다. 그것이 미래의 불운을 암시하는 징조였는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그날 그냥 집으로 갔더라면 그런 후회가 됩니다. 제가 입사 전부터 근무해온 어떤 번역 작가는 업무 설명 중에 저에게 이런 말도 했습니다.
업무를 설명하면 어떤 분은 이런 일을 할 줄 몰랐다면서 출근 첫날 집에 가기도 했어요.
아, 네.
그 후 그곳에서 일하며 느낀 점은 텃세가 너무 심하다는 것입니다. 전부터 근무해온 작가 4명이 주간조는 주간만, 야간조는 야간만 근무하도록 시간을 임의로 바꾸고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나머지 한 조는 밤낮으로 근무해야 했습니다. 사람이 근무 시간대가 일정하지 않으면 피로가 쌓이기 마련인데 특히 하루를 밤새서 일하면 그 다음 이틀을 쉬어도 돌아오는 주간 근무 때는 적응하기 힘들 수밖에 없죠. 게다가 전부터 근무해온 작가들이 저를 곧 떠날 사람으로 생각했는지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들과 어울리기가 힘들었습니다. 몸이 힘든 것은 어떻게든 견딜 수가 있어도 텃세 때문에 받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생각보다 심했습니다. 시차 때문에 우리나라가 밤이면 외국은 업무 시간이 낮이었고 그래서 야간 근무 시간대에 가장 많은 외신 뉴스가 전송되어 무척이나 바빴습니다. 그렇게 밤새 정신없이 일하고 아침이 되면 다음 근무자가 와서 일을 엉망으로 해놨다며 저를 꾸짖었고 그 외에도 다소 불합리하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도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같은 업무를 하는 작가들보다는 편집실 직원들이나 FD와 더 친하게 지내는 편이었죠. 제가 맡은 업무는 번역 작가였지만 사실 번역보다는 외신 뉴스 영상을 테이프에 녹화해서 편집실로 전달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도 했습니다. 편집실 문 앞에는 출연 금지된 연예인의 명단이 적힌 A4 종이가 붙어 있었고 그 안에는 편집실의 절반 정도 되는 그런 크기의 아카이브라고 불리는 서버실이 있었습니다. 밤부터 새벽까지 보도본부에 있는 사람은 야근하는 기자와 저 둘뿐이었고 기자들은 보통 일하는 중간에 PD 수면실에서 잠을 잤으니 2층 보도본부와 편집실을 오가는 사람은 저밖에 없었고요. 야간 근무 때는 밤에 모두가 퇴근한 편집실에 가서 불을 켜고 테이프를 보관함에 넣은 다음 나올 때 다시 불을 꺼야만 했는데요. 그때마다 늘 뭔가 오싹한 느낌이 들곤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도 나름 요령이 생겼고 야간 근무 중에는 다음 출근을 위해서 짬이 날 때마다 국제부 부서 한쪽 구석에 누워 잠을 청하곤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덧 근무 1년차가 되었고 당시 제 면접 담당이었던 국제부 팀장 기자가 해외 특파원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그가 저에게 점심을 사겠다고 하면서 그동안 포기하는 사람이 많아서 골치가 아팠었는데 고맙다는 말을 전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내가 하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죠. 종종 타 부서에서 전에 일했던 번역 작가를 찾으며 그가 어디로 옮겼는지 저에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때마다 사람들 표정이 영 좋지가 않은 게 뭔가 좀 이상했습니다. 저는 대충 다들 더 좋은 곳으로 이직했을 거라고 대답을 했지만 찝찝한 느낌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또다시 시간이 흘러 2012년의 어느 겨울날 국제부 부장이 위선에서 잔소리를 들은 모양인지 제가 종종 쪽잠을 잤던 국제부 부서 한쪽 구석에 비치 체어를 치워버렸습니다. 쉴 자리가 없어진 저는 그때부터 편집실에서 잠을 청했는데 밤에는 편집실에 불을 꺼두었고 안에 소파도 있어서 오히려 더 편했습니다. K본부가 국영방송사라 겨울에는 에너지 절약 차원에서 난방을 끄는데요. 편집실은 기계의 열 때문에 훈훈했습니다. 자정부터 두세 시 무렵이 한가할 때라 보통 그 시간대에 쪽잠을 잤는데 전 설레는 마음으로 편집실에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누웠습니다. 새벽 3시부터 늦어도 5시까지는 외신 입력을 마쳐야 하기 때문에 휴대전화로 알람을 맞춰두고 무심코 편집실의 벽시계를 힐끗 쳐다봤는데 편집실의 천장에 단발머리 여자의 실루엣이 매달려 있는 겁니다. 내가 너무 피곤해서 잘못 봤나 하고 휴대전화 불빛으로 그곳을 비춰보려고 했는데 그 순간에 가위에 눌렸는지 몸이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조명 스위치는 편집실 입구에 모두 모여 있어서 안에서는 불을 켤 수도 없었고 단발머리 여자는 천장에 달린 끈에 목이 매달린 채 천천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겨우 가위에서 풀려난 저는 곧바로 편집실을 빠져나와서 화장실에 달려갔는데 숨어 들어간 곳이 하필 여자 화장실이었습니다.
보도본부 2층의 여자 화장실은 남자 화장실과 다르게 세면대 옆에 샤워기가 있었는데 이른 새벽 시간에 출근한 청소 아주머니가 절 보고 깜짝 놀라서 해명하는데 애를 먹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야간 근무 동안에 편하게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루는 편집실 사람들과 점심을 먹을 때 제가 편집실에서 귀신을 봤다고 말을 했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싹 가라앉더니 사람들의 안색이 달라지는 겁니다. 무슨 이유에선지 다들 선뜻 말을 못하는 것 같았는데 분명히 뭔가 있어 보였습니다. 저는 2011년 무렵에 친하게 지냈던 편집자에게 연락을 하여 상황 설명을 했고, 그는 아주 오래전에 어떤 야간 근무자가 근무 환경의 불만을 표현하기 위해서 편집실에서 스스로 목을 메어 목숨을 끊었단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이 번역 작가였던 걸로 안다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K본부와 같은 공적인 회사에서 그러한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는 것이 믿기지가 않았는데 편집실 사람들이 말을 아끼는 것 하며 저 역시 텃세 아닌 텃세를 겪은 걸 생각하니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심지어 사람이 죽었는데도 쉬쉬하는구나 그러한 생각에 뭔가 일에 대한 제 열정이 식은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이후로 저는 두려움을 견디기 위해 밤샘 근무 전에 술을 마시고 출근하기도 했고 불교 신자인 어머니를 따라 절에 가서 기도하며 공양미를 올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 후로 또다시 시간이 흘러 연초에 국제부 부서 기자들 보직이 대폭 변경이 되었는데 당시 새로운 국제부 팀장과 면담을 진행했던 저는 더 이상 밤샘 근무를 하기 어려우니 다른 시간대로 옮겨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입꼬리를 씩 올리며 절 빤히 쳐다보더니 이렇게 말하더군요.
<laughs> 아니, 남자가 귀신 때문에 일을 못하겠다고 합니까? 그냥 다른 사람 뽑아서 메울게요.
그 말을 듣는데 기분이 정말 많이 상하더군요. 애초에 제가 처음 약속했던 2년의 근무기간도 다 채웠고 당장 그만둬도 상관이 없었지만 사람이 한번 익숙해진 일을 단칼에 그만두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렇게 버티고 버텼던 저는 2013년 초에 결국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아무리 정신적으로 힘이 든다지만 술에 취한 상태로 근무를 해야 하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에 개인적으로 양심의 가책을 심하게 느낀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사직하는 날 회사엔 이미 새로운 번역 작가가 출근해 있었지만 회사를 나온 뒤에도 전 되도록 회사를 좋게 생각하려고 애썼습니다. 오히려 정말 힘들었던 시기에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에 감사했고 부족한 제가 없으니 동료들이 더 편했을 거라 생각했죠. 그리고 사표를 낸 바로 다음 날 외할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시는 바람에 밤기차를 타고 시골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이모들이 많아서 저와 남자 사촌들이 상주를 했는데 친척들이 무슨 일을 하냐고 묻는 말에 전 그냥 K본부 번역 작가라고 말해버렸습니다. 저는 사촌들과 서로 돌아가며 밤새 향을 지키다가 깜빡 잠이 들었고 그때 잠깐 회사가 나오는 꿈을 꿨는데 제가 서버실에 있는 의자를 꺼내와서 편집실에서 본 단발머리 여자의 목에 묶인 끈을 풀어주는 겁니다. 기분이 영 좋지가 않더군요. 다음날 화장장에서 한 줌의 재로 돌아가는 외할머니를 보고 있자니 마음이 더욱더 착잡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젊은 엄마와 어린 딸이 화장 중인 남편을 보며 오열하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삶의 선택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하게 되었죠. 제가 사직을 하고 한 달 뒤에 국제부에서 큰 소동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계속 회사에 남았더라면 정말 힘들었을 시기를 나름대로 피하게 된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회사를 그만둔 후에도 제 삶은 평탄하지 않았고 얼굴이 20년은 더 늙어 보일 정도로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쳐버렸습니다. 외할머니 장례식에서 꿨던 꿈이 길몽인지 흉몽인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그때의 액땜이 아닌가 그런 확신이 듭니다. 누구에게나 자신에게 맞는 곳과 맞지 않는 곳이 있을 겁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나와 맞지 않는 곳에서 억지로 참고 버티기보다는 때로는 과감하게 포기하고 놓아버리는 것도 인생에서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제가 출근 첫날에 뜨거운 커피를 쏟아버린 불운의 징조를 이해했다면 제 삶은 다른 길로 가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